하루 배 한개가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60대 김할머니는 매년 가을마다 기관지염으로 고생했는데요. 작년부터 한 가지를 바꾸고는 병원에 안 가셨다고 합니다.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내일 더 건강해집니다. 바로 배 덕분이죠. 지금부터 그 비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기관지 건강입니다. 뱃속 루테올린이 목과 기관지를 촉촉하게 적셔줘서 환절기 기침과 가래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배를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과 9월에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품종까지 알려드립니다. 둘째, 장 건강입니다. 배에는 사과보다 2배 많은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변비 해결과 장 속 좋은 균을 늘려줍니다. 셋째, 혈압 관리입니다. 배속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적으로 내려줍니다. 게다가 아스파라긴산 덕분에 피로회복에도 좋아요. 그럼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? 식후 한두 시간 후에 껍질째 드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그리고 9월엔 배도 시기가 다릅니다. 초순엔 달콤하고 아삭한 추황배, 중순엔 과즙이 풍부한 신고배, 하순엔 향이 진하고 당도 높은 원황배. 오늘부터 배 한 개 시작해보세요. 9월에 또 다른 제철 음식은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